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도 전국의 공기 상태 좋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그 밖의 지역도 30마이크로그램 안팎으로 대기 상태가 청정합니다. 실시간 현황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에어가드K 실외공기측정기로 서울 구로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8시 기준 구로구의 미세먼지 농도는 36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단 소음이 나쁨 수준까지 올라 있어 다소 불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전국의 대기 상태는 깨끗하겠습니다. 단 33도 안팎의 막바지 폭염은 계속되겠는데요. 하지만 오늘 밤부터 상층에 찬 공기가 내려오는 데다 오후에는 곳곳에 소나기가, 늦은 밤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오면서 연일 이어지던 강한 폭염은 수그러들 것으로 보입니다. 단 비가 오기 전까지 낮 동안 햇볕이 쨍쨍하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에서 자외선 지수가 대부분 높게 오르겠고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오존 농도도 짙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존은 눈과 호흡기 건강을 해치는 만큼 낮 시간에는 되도록 실내에서 활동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미세먼지 걱정 없이 쾌적하겠습니다. 따라서 모든 시간대 실내 환기를 하시기 좋겠는데요. 단 더운 날씨 탓에 장시간 에어컨을 켜두면서 냉방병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에어컨을 켰을 땐 적정 온도인 26도를 유지하고 한두 시간마다 자주 환기를 시켜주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아이의 집중력이 자꾸 떨어진다면 실내 공기질을 확인하세요. 아이 주변의 공기를 측정하여 온도를 조정하고 청정하게 계산하면 학습 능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에어가드K 공기개선 솔루션 케이웨더.